저는 순탄한 서사를 정말 싫어합니다. 연프에서는 있으면 안 될 전개예요.
너무 너무 못된 거 아니에요? 궁금한 게 그럼 보면서 운 적이 있으세요?
네. 저 볼 때마다 우는데요?
아, 진짜로요?
진짜?
다음 장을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허공에 자꾸 뭘 누르시는 거예요?
이게 나쁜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노트북인데요.
네, 나쁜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네.
아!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전혀 아니에요.
뭐야 저거? 와.
눈빛만 봐도 피어나는 저 먼 구름 꽃들 속 우리 하늘에 더 붉게 스며들어가고 지금보다 아름다운 건 없어. 조금씩 몰려오는 어둠 모른 척만 했었고 춤을 추고 있던 그.
내가 처음인가? 잠시 후 5시에 연프 덕후 동아리 발표회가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이걸 왜 탭으로 알려주세요? <laughs> 아, 저 똑같은 나 이 복도 한 10번 걸어 다닌 것 같은데 오늘 되게 신경 많이 쓰네요.
혹시 수빈 씨 연프 아세요?
연프가 한 거의 막 작년 저작년부터 엄청 유행해서 존재는 아는데 유명한 클립 몇 개만 본 정도? 그거 알고 그 전 남친 여친인 걸 숨겨야 되는데 그 강아지 보고 못생겼다고 했다는 거랑 그거 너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 되게 소심한 질투잖아요. 그거랑 뭐 너가 뭐 나한테 뭐 사과했잖아? 그럼 뭐 이런 거 안 나왔어? 뭐 하는 것도 봤고 유명한 건 몇 개 봤습니다. 근데 이제 시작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왜 안 오시지? 아, 좀 멀리서 오시나 봐요.
띠링.
어때, 넘기면 돼요, 여기? 잠깐만. 잠시 후 새로운 출연자가 입장합니다. 오시나 봐요, 이제. 내 자리가 여기? 오케이. 어디 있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어요?
아, 저 방금 왔어요.
아, 정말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성함이 혹시.
아, 저 도은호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혹시 안녕.
저 남예준이라고.
아, 남예준. 안녕하세요, 예준님.
네, 나이. 아, 이런 거 아직 물어보면 안 되나요?
아, 아직, 아, 물어보셔도 됩니다.
아, 아, 네, 이따가 나중에 다, 네, 이따가 네, 다 오시면은, 네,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잘
반갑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부탁드립니다.
오, 오, 드라마 보는 것 같아요. 둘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둘이 뭐 하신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처음,
아, 네, 이게 지금 이게 연애 프로그램의 첫 시작에는 다 이렇게 어색하게 인사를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네, 좀 연애 프로그램의 첫 시작처럼 이렇게 등장을 해봤습니다.
첫 시작처럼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어, 아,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봬요.
저는 PLAVE 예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레이브의 은호입니다.
아, 은호님,
반갑습니다.
와, 잘
안녕하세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처음 인사해요. 아, 반갑습니다.
아,
혹시 그 두 분은 몇 학번이세요?
몇 학번이세요?
저는 22학번인데 혹시 몇 학번이신지?
네. 네. 저는 20학번 K-팝 1장학과입니다.
아,
어, 나돈데?
아, 진짜요?
같은 과네?
대선배님이시네요.
대선배님.
아, 네, 01년생.
그러면 내가 반말해도 되는 건가?
아, 당연하죠.
<laughs>
진짜? 진짜 뒤끝 없기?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아, 오케이.
영광입니다, 형님.
혹시 그럼 예준이는 K-팝에서 누구의 팬인가?
아, 저는 사실대로 말씀드려야 돼요.
응, 네.
저는 당연히 투바투 선배님.
아,
에이!
당연히요.
에이!
아, 진심입니다.
<laughs> Oh my God.
어, 오! 어, 오! 오, 어떻게 알아, 이거? 아니, 이거 한국에서 안 했거든요.
Do you like that?
이거 미국 노래거든요.
Do you like that?
오!
헤이.
너무 좋아해서
네.
진짜요?
아,
저 정말 몇천 번도 본 것 같아요.
아, 이게 사실, 오.
춤 챌린지.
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
<laughs>
챌린지 찍어요, 우리.
진짜요?
아, 너무 좋아요. 정말요. 와,
아니, 진짜 저희 챌린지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와,
아, 저도 그럼요. 저 진짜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그 영상 뜨는 거 보면서 저도 같이 하고 싶었어요.
오, 와, 저희
이게 사실 저희가 되게 큰 맘 먹고 낸 노래였는데 사실 잘 안 됐어서 이게 되게
너무 좋아서.
아니, 아니에요, 아니요.
아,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와, 뭐야 저거? 와.
아, 저는
<laughs>
이제 돌고래라서요. 입을 벌리면은 거품이 나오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저는
네. 네. 오! 오!
와.
이제 은호도 개인기가 하나 있어요. 은호는 두 개가 있습니다.
은호 씨는요?
네, 두 개나 있어요.
어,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일단 눈에서 이렇게 또 불이 나옵니다.
나온 거예요?
<laughs> 안 되겠다. 확실한 거 보여드리자.
안 되겠다.
<laughs> 아, 죄송해요.
확실한 거.
잘 안
확실하게
예.
보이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되겠다.
아, 딱.
<laughs> 아, 이게 약간, 오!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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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가 또 이제 선배님을 만나서 긴장을 하다 보니까 평소보다 조금 안 나오네요.
예, 예. <laughs> 아, 혹시 선배님께서는 이런 특별한 개인기 없으세요?
아, 아. 아, 그래서
<laughs> 네.
<laughs>
진짜. 아, 오늘 또 우리 피디님한테 맡기고 저도 제 등에서 날개가 나오는 초능력이 있습니다.
와, 날개, 와, 역시 천사셔서.
날개요? 네, 그니까 아주 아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맞아요. 착한 사람들 눈엔 잘 보이니까 리액션 해주셔야 돼요.
네.
네. 와!
<laughs>
와!
아, 다들 너무 착하셔.
와! 저는 너무 선명하게 보였어요.
와, 날개가 저는 한 마리의 독수리이신 줄 알았습니다.
와!
감사해라. 너무 무서워.
멋지십니다.
<laughs>
자, 이제 동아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모든 연애 프로그램을 섭렵한 연프 동아리 회장 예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옆,
아, 네, 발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역으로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네.
연프, 연애 프로그램이란 무엇인가요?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 걸로 아는데 뭐 헤어진 연인이 나온 것도 봤고, 아니 그냥 진짜 솔로인 사람들이 나오는 것도 봤고.
네.
근데 저 궁금한 게 옆에 은호님은 왜 서 계세요?
<laughs>
저는 이제 일단 동아리 발표에서 과연 예준이 형이 뭐라고 떠들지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온 은호라고 하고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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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연프란 각본이 짜여지지 않은 리얼리티. 각본이 짜여지지 않은, 맞아요.
아, 각본 없는 드라마.
각본 없는 드라마가 연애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이야, 와.
남의 연애가 왜 궁금한 거예요?
네. 남의 연애가 왜 궁금하냐? 왜 궁금하세요? 은우 씨는?
저는 안 궁금.
아, 두 분 다 안 궁금하세요?
<laughs> 네네, 저는 궁금하진 않아요, 사실.
아, 그래요?
네, 저도 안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아, 저는, 아, 진짜요?
<laughs>
남의 연애가 궁금하다기보다는 이제 연애를 하기 위해 만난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재밌어요.
아.
그 전문가분들에 의해 이제 예쁘게 만들어진 그런 드라마나 영화들은 너무 예뻐요.
아.
네, 저는 약간 조금의 그 날것의 느낌을 좀 좋아해가지고.
아.
그럼 은호 씨는 왜 연프에 관심이 없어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남 연애가 궁금하지도 않고, 이제 사실 너무 재밌는 게 제가 보고 싶어하는 재밌는 게 많기 때문에
네.
아, 은호가 아직 사랑을 몰라서
아, 예준이는
아.
연애라는 그
잘 아나 봐, 사랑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진짜 저도 아예 몰랐는데 이 연애 프로그램을 보면서 학습된 거야, 학습. <laughs> 알고 싶지도 않고요.
아, 진짜.
네.
네, 저는 그런 게 아예 없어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연애 프로그램을 볼 때마다 항상 새롭게 느껴져요.
저도. 어,
아, 저렇게 만나는 게 연애라는 거구나.
음.
아.
그렇게 배우는 게 있듯이.
아, 처음 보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장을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허공에 자꾸 뭘 누르시는 거예요?
아!
<laughs> 마법 이게 참 이게
<laughs> 이게 뭐냐면은 이게 나쁜
네.
네, 나쁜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노트북인데요.
예.
아우, 씨. 아!
예, 이게 진짜 진짜 나쁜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노트북이 있어요, 이게.
네, 맞습니다.
아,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예, 자, 연프 특 가보겠습니다. 네. 연애 프로그램에서 꼭 나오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빠밤.
빠밤.
자, 첫 번째, 감정 고조될 때 나오는 그 BGM.
<laughs> 어,
뭔지 아세요? 혹시 뭔지 아세요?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뭔지 아세요?
한번 들려줄 수 있나요?
네, 네, 예측 한번 해주세요.
제가 예측 한번 해봐도 될까요? 따라라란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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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란 따란.
너무 클래식한데? 03년생 맞아요?
네.
네, 이게 <laughs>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laughs> 요즘에 나오는 이제 BGM 뭐냐면은, 자, 이렇게 A라는 사람이랑 썸을 타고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주세요.
네네. 네네. 네. 제가요?
예.
아, 네.
여기에 플리가 있어.
아, 플리가.
예. 근데 플리를 좋아하는 다른 사람이 빠바빠바빠바빠바 해가 될까 해가 될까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아.
아, 아련해라.
<laughs>
이러고 이제 다음화가 나오죠. 그런 BGM이 이제 꼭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더 가볼게요. 잠깐 나갈래?
얼! 나가서 뭐 하는데요?
잠깐 나갈래? 이렇게 해서 촬영 많이 힘들지?
네.
뭐 그런
촬영 많이 힘들죠.
<laughs>
갑자기 현실적.
아, 네, 네.
네.
아니, 왜냐면은 혹시 막 힘드실 수 있으니까.
네.
뭐, 아, 리얼이기 때문에.
리얼이기 리얼리티이기 때문에 그 촬영들은 촬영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아, 아, 아,
예. 이제 다 새벽이 됐을 때 나가서 진솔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사실은 너 다른 사람이랑 저번에 낮에 데이트했을 때 나 좀 서운했어.
아,
아,
뭐 이런 진솔한 얘기들을 하면서 많이 하더라고요.
아,
네, 꼭 나옵니다.
음.
네, 다음에 이제 경쟁자에게 고민 상담 무조건 나옵니다.
경쟁자에게?
경쟁자에게 고민 상담. 예, 재연을 한번 해볼까요?
아, 어,
이제 하면서 이제 저는 눈물을 흘리면서 은호는 플리를 사랑하는 걸 모든 사람이 다 알아.
음.
근데 사실 나도 플리를 사랑하고 있었다.
아,
근데 은호는 내가 플리를 사랑하는 걸 몰라.
오, 와. 그러면 안 되죠.
아,
예.
그러면 안 되죠.
그래가지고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걸 나한테 상담을 하는 거죠.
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수빈 선배님께서 이런 상황이면은 혹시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와, 정말 어렵다.
어, 저라면은 안 해줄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네.
오.
어떻게 말씀하시면서 그 고민 상담을 거절하실 것 같으세요?
아, 뭐, 그건 너가 알아서 해야지. 뭐 할 거 같은데.
오!
어, 거품 나온다.
스파이시!
오, 매워요.
매웠나요?
아, 매웠어요.
매웠나요?
매웠어요.
아,
아, 매웠습니다.
아.
그럼 두 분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은데요?
저는 고민 상담을 정말 친절히 잘해줄 것 같은데 딱 그 사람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반대로.
와.
와, 못됐어.
그니까.
아, 저는 빌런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아.
아,
빌런 때문에 이런 리얼리티나 연애 프로그램들이 정말 재밌어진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빌런을 자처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아, 멋있다, 멋있다. 방송에 살려주겠다.
네, 맞습니다. 예.
오.
그렇다면 바로 다음 장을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빠밤.
어.
재밌다.
역시.
네, 제 최애 프로그램은 나는 솔로입니다.
역시.
귓속말로.
아.
아,
사실 입덕은 하트 시그널로 했지만 지금 최애는 나는 솔로가 아닐까
아.
아, 아.
싶습니다. 네. 혹시 선배님도 나는 솔로 한번 본 적 있으세요?
저는 진짜 클립으로만 봤는데, 예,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스펙타클한 다양한 분들이 많으시던데.
그쵸, 그쵸, 그쵸.
네.
어떤 클립 보셨어요?
저는 그 좀 여러 개 봤는데, 그 이제 이렇게 발레 하시는 것도 보고, 그 갑자기 이렇게 막 브레이킹 하면서 세븐 하는 분도 봤고, 어, 그분이랑 아, 되게 많았는데 진짜 많았는데 또 유명한 게 뭐가 있죠?
네. 아, 네. 뭐 얘기 좀 해요.
저요?
네.
<laughs>
아, 제가 잘 몰라가지고 조금 설명을
네.
아,
조금 더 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아,
그러면은 제일 그 중에 좋아하는 거는 뭔가요? 세 개 중에.
저는 돌싱 특집을 가장 좋아합니다.
뭐라고요? 돌싱 특집? 그럼 뭐가 다른 건가요, 그거는?
네. 이제 그 돌싱 분들께서 나오셔서 출연을 하셔서 이제
왜 그게 약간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맵습니다.
아, 맵다고. 잠깐만, 돌싱이.
네.
아, 맵겠네, 맵겠다.
<laughs>
돌싱이 왜 잠깐 헷갈리고 있었어. 아, 그럼 이혼하신 분들만 모아서
네. 맞아요, 맞아요.
와.
굉장히 맵고 감정에 굉장히 솔직해지시고,
와. 진짜 현실적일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막 아이의 유무 같은 것도 굉장히 이제 보고, 예, 그리고 사는 지역도 그래서 되게 현실적이게 나와요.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음. 아.
가장 인상 깊었던 출연자가 따로 있나요?
나는 솔로 7기의 순자님이 진짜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약간 일화를 좀 말씀드리자면, 예, 맨 처음부터 딱 나왔을 때 아, 저는 제가 맞는 이 이상형 아니면은 전 절대 못 만나요 라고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오, 아예 대놓고.
근데 이상형과 아예 거리가 먼 분이 계셨어요.
와.
응.
근데 그분과 계속 얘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끌리게 되네 라는 거를 자기가 느끼게 되고 그분을 선택을 했어요.
와. 네.
근데 그분을 선택을 한 게 정말 정말 레전드였던 게 뭐냐면은 그 남자분께서는 이 여자분, 순자분을 선택을 하지 않았어요.
오.
와.
않았는데 그 여자분께서는 근데 나는 너가 좋으니까 그 커플이 되지 않을 걸 알면서도 나는 너한테
와, 대박이다. 아.
와, 멋있다.
와, 멋있다.
라고 하고 나서 이제 방송이 난리가 났죠.
야.
난리가 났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비하인드를 제가 또 찾아봤습니다.
응.
두 분이 방송이 끝나고 나서 커플이 되었어요.
와. 와.
와.
정말 레전드였습니다.
와.
어, 그러네. 서사가 있다.
자, 나솔의 매력 갑니다.
음.
이게 뭔지 아세요?
뭐지?
엄마, 엄마. 베토벤은 귀가 안 들리는데 음악가래요. 그렇구나. 너도 사랑 없이 살잖니? 음.
약간 일종의 디스인가요?
<laughs> 그런 건 아니고 나솔은 이제 문학이 녹아 있습니다.
<laughs>
네.
오.
제가 이 나는 솔로에 굉장히 막 심취해서 보는 와중에 이 글귀가 나오면은 정말 아, 정말 감동이다라고 느껴지거든요.
네. 아.
감동이라고요?
네.
저 엄마, 엄마가.
어떻게 이게 감동이죠? <laughs>
이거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요?
와. 아, 근데 약간 저는 글도 글인데 이 배경이 되게 킹받네요.
<laughs> 아, 나는 솔로 보시면은 이런 자연적인 배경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어.
네, 산속에서 하거든요.
이런 게 어떨 때 나오는 거예요? 어떤 장면 뒤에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요?
네.
제가 봤을 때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그냥 밥 먹다가 갑자기 나오고.
예, 뭐 밥 먹다가 나오고 뭐 하다가 나오고.
오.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나솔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자, 넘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어, 또 있어.
달걀 속 노른자위 같은 사람 마음, 기름 두르고 후라이를 해보면 안다. 이게 어떻게 해석이
선배님 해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될까요, 선배님?
아, 잠깐만. 잠깐만. 그, 어,
<laughs>
<laughs>
해석이요? 약간 되게 어, 음, 사실 근데,
아. <laughs> 사실 문학에는 답이 없으니까요.
네.
저도 한번 해석을 감히 해보자면 이 노른자가 핵심인 것 같아요.
오, 네네네.
이 글귀에서는.
오, 왜요?
네, 노른자가 핵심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의 달걀 후라이가 반숙이면은 저한테 살살 녹아내리는 감정일 것이다.
오,
완숙이면은 나한테 딱딱하게 굳은 마음을 닫은 사람일 것이다.
아, 아, 아.
아, 그렇게도 할 수 있겠네요.
그 후라이를 해보는 거는 대화를 표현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대화나 아니면은 뭐, 네네.
대화를 이제 후라이 후라이 추라이를 해보는 거죠.
네네. 아, 추라이가 그래서 후라이로
후라이.
예, 추라이를 해보는 거죠.
그렇게 가는 거군요.
예.
오,
어?
자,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아, 나솔의 매력 두 번째입니다. 가명체계예요.
음,
가명체계. 이게 또 나솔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아, 이게 중요해요. 이 이름의 이미지에 맞는 사람을 매치.
중요해요. 엄청 중요해요. 맞는 사람을 매칭을 합니다.
아, 네, 봤어요.
그리고 방송을 하고 맨 마지막에 저는 이 사람을 선택할래요에 대한 그
음.
어.
표시가 본명을 말해주는 거예요. 귓속말로.
아.
아,
그러면 예를 들면은 죄송합니다라고 거절을 하나요? 아니면은 다른 이름을 말하나요?
그 앞에 계신 분들이 제 스타일들은 다 아니십니다라고 하면 저는 오늘 이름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아, 잔인하다, 프로그램.
아, 그러니까 잔인하다.
너무 재밌는 프로그램이죠.
아.
아, 저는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아, 이름만 보고 약간,
영수를 보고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영수는 똑똑한 사람일 것 같아요.
영수.
오, 왜요, 왜요?
왜냐면 재수를 안 해서 영수라 가지고
오, 오.
예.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아, 네네네네.
오, 예. 지금 딱 좋아요.
아, 네.
네. 자, 순자는요?
되게 똘똘할 것 같은 느낌? 약간 좀 공부 잘하는 것 같은, 약간 느낌이?
오, 예. 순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떡볶이 요리를 잘해주실 것 같아요.
떡볶이.
요리를 잘할 것 같은 사람.
정말 막말하는구나.
순자네 떡볶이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좋아요, 좋아요.
가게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있을 것만 같아, 뭔가.
예.
음, 음.
네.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빠밤.
나,
자, 영수는 첫째, 그리고 영철, 직진남입니다.
오. 아.
오,
그리고 옥순이 이제 가장 외모가 뛰어나신 분.
와.
아,
예, 맨 처음에 옥순이라는 이름을 딱 받으면은 모든 출연자분들께서 와, 저 사람 옥순이다 라고 할 정도로
와.
오.
옥순은 굉장히 그 인기가 많은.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 셋이 출연진이 된다 하면은 어떤 이름을 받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수빈 선배님께서는
무조건이죠.
옥순?
그렇죠.
아,
왜냐면 프로를 이제 또 담당하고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계시니까
찬성, 찬성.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그건 뭐 당연히 옥순이실 것 같고요.
아, 예, 중복 안 돼요.
네.
다른 두 분도 하셔야 돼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은호는 정말 굉장히 좋은 의미로 영철이요.
영철.
네.
오, 그런 성격이에요?
좋은 의미로.
직진. 좋아하는 거 있으면은 난 이거 무조건 한다.
아, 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의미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의미.
그러면 예준 씨 예명은 은호 씨가 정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좋아요, 좋아요.
아, 예준이 형은 저는 영수로 하겠습니다.
네. 영수.
네,
왜요?
오.
그런 뭔가 정리 잘하는 그런 깔끔한 이과적인 모먼트 영수로 하겠습니다.
영수. 그러면 이제 선배님은 옥순, 은호는 영철, 저는 영수로 하겠습니다.
영철.
아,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연플 3대장 환승연애 2.
환승연애.
아직까지도 굉장히 핫한 프로그램인데.
오.
그 환승연애가 이제 헤어진 사람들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자기 ex를 비밀로 하고 있다가 이제 하나둘씩 까발, 아니 <laughs> 그 뭐야 해야 돼?
공개가 되는, 예.
예, 그 서로 이제 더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든지 아니면 다시 ex와 이어지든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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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제 내 최애 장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유명한 짤이잖아요, 사실.
사실 이거 많이 봤어요. 저도 유튜브에서.
아, 진짜요?
선배님께서는 혹시 이거 아시나요?
저는 모르는데, 아니, 저도 이게 제가 했는지도 몰랐는데 촬영 전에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네.
제가 팬사에서 이걸 했었다고. 저희 뭐 되게 진지하게 하는 거라면 뭐, 네, 전 그런 줄 모르고 그냥 막, 뭐 내일 봐요 이렇게 했더라고요, 제가.
<laughs>
내일 봐요 누나의 이 짤이 뭐냐면은 촬영 중간에 그 매기라고 하죠.
그쵸.
예.
그건 저가 잘 알고 있습니다.
매기로 새로 이제 나온 출연자분께서 누나 저 내일 누나랑 데이트할 거예요 라고 그냥
네. 아,
오,
아예 예고를 해버리는 그 느낌이었어요.
멋있다.
그래서 이분의 톤이 어땠냐면 내일 봐요 누나 약간 이런 톤이었어요.
네네. 오,
그래서 완전 그 주변에 있던 여자분들께서 완전 다 심쿵한. 네,
아, 그니까,
이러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
느낌을 풍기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은호도 한번 해주세요.
아, 이거요?
봤잖아요, 이거. 네. 네.
전 또 수빈 선배님 스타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내일 봬요, 누나.
내일 봬요, 누나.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그러면은
<laughs> 수빈이 형도 다시 내일 봬요, 누나 해주세요.
수빈 형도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약간 진지하게 자신감 있게 하면 되는 거죠.
네.
내일 봬요, 누나.
와!
안 먹으면 못 베길걸?
기죠! 기죠!
아니, 둘이 쿵짝이 왜 이렇게 잘 맞아?
아, 역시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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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
녹았다.
다르시다, 진짜. 다르시다.
아,
자, 다음입니다. 연프의 잘하는 점이 있어요. 저는 순탄한 서사를 정말 싫어합니다. 연프에서는 있으면 안 될 그런 전개예요.
아, 역시 방송을 잘 알아.
그쵸.
저는 이 사람도 한번 얘기해보고 저 사람도 얘기해보고 이렇게 뒤에서 간도 좀 보고 해야지 연애 프로그램.
아, 네, 그렇죠.
이거는 좀,
엇갈린 결말이 더 재밌을 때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게 조금 더 작자.
아, 진짜 못됐다.
<laughs>
그러면은 예준이는 그 해피엔딩을 좋아해?
네.
아니면은 배드엔딩을 좋아해?
아, 이거는 배드 엔딩이라서 좋을 때도 정말 많아요, 사실.
아,
와.
네, 그리고 그 이어지지 않은 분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그 이어지지 않은 결말 자체도 너무 아름다웠어요.
아.
오, 저 궁금한 게 그럼 보면서 운 적이 있으세요?
네. 운 적이요?
네.
좀 볼 때마다 우는데요?
아, 진짜로요?
어, 진짜?
<laughs>
<laughs> 귀엽다.
아, 근데 연애 프로그램 한번 쭉 보시면은 아마 눈물 한 방울 찔끔 흘리실 수도 있어요.
아, 진짜? 그럼 저 딱 한 편만 추천해 주세요, 한번.
진짜요. 한 편이요?
네.
그러면은 아, 환승연, 아, <laughs> 아니야, 다 너무 재밌는 거라.
<laughs>
저는 하트 시그널 2를 추천하겠습니다.
어.
하트 시그널 2. 오케이, 저 한번 봐볼게요, 그럼.
네. 이게 진짜 재밌구나. 아, 도파민이 터지구나 라고 저는 느낍니다.
날 것에. 아. 어. 네, 이해했습니다.
그러면은 둘 다 약간 도파민 중독에 좀 절여진 것 같은데 뭐 쇼츠나 릴스 이런 거 많이 보는 편이에요?
최근에 본 쇼츠 저는 어제도 연습 같이 많이 하고 그랬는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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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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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laughs> 네, 요즘 이거에 빠져가지고 계속 보게 됩니다.
<laughs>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끝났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벌써 끝났어!
벌써 끝났어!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두 분 다 리액션이 막.
대박, 대박, 대박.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래도 팀에서 뭔가 이제 관심을 갖는 게 있으면 저도 꼭 따라 보거든요. 뭐 흑백 요리사 이런 것도. 왜냐면 나 빼고 얘기하는 게 너무 싫어서 나도 끼고 싶어서 보는 편인데 환승연애 이런 것도 이제 한창 얘기하는데 그건 진짜 별로 안 궁금해서 그것만 진짜 안 봤었거든요.
네.
근데 예준 씨의 영업에 끌려서 저도 하트 시그널 2를 한번 스타트를 끊어볼게요.
그러면 저 동아리 가입해 주시는 건가요?
어.
동아리에 가입해서 같이 대화 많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나 되게 진짜 사적으로도 되게 좀 친해지고 싶었는데 우리 이따 같이 학식 먹으러 갈래?
아. 학식이요?
학식이요?
어디든 가죠, 저희는.
뭐야 이 분위기?
어디로 가실까요?
저 어떻게 어디, 예?
끼면 안 될 자리에 꼈나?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실까요?
혹시 뭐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아,
같이 먹고 싶은 거.
삼겹살 좋아합니다.
삼겹살.
네, 삼겹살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삼겹살 먹으러 갈까요?
좋아요. 몇 시에 어디서 볼까요?
어? 없어지셨어. 아, 같이 학식 먹기로 했는데. 헐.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왜요?
얼굴에 곱창이 없어요.
아.
그리고 이 사람 얼굴에 요아정이 있네.
<laughs>
아니, 아니 끝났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제가 아니, 질문 있어요.
필요 없어요.
아니.
당신 같은 동아리원 필요 없어, 나는.